영화나 드라마 속 기억나는 공중전화 씬이 있나요? 길거리에서 커다란 수화기를 붙잡고 동전을 넣어가며 통화하는 모습. 이제는 찾아보기 어렵죠. 이 공중전화 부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미국 이야기인데요. 최근 미국 뉴욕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공중전화 부스가 철거됐다고 해요. 다들 알겠지만 요즘은 누구나 개인 휴대전화를 쓰니까 공중전화 쓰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새로운 기술에 밀려 쓰임이 사라지니까 결국 마지막 남은 공중전화마저 사라지게 된 겁니다. 뉴욕에는 이제 영화 슈퍼맨에 나와 관광 목적으로 남겨둔 전화부스 4개를 제외하고는 공중전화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비상상황을 대비한 공중전화의 역할은 무료 인터넷 전화와 SNS 사용이 가능한 키오스크가 대신합니다. 이번에 철거된 공중전화 부스는 뉴욕 아날로그 박물관으로 옮겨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공중전화도 버스 토큰이나 카세트 테이프처럼 말 그대로 박물관에 전시될 유물이 되어버린 거죠. SNS에서는 한 시대가 저물었다 등 아쉬움을 표현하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휴대전화의 시대에 쓸모가 없어진 공중전화는 다른 나라에서도 애물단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영국의 상징과도 같은 빨간색 전화부스도 이미 수만 대가 철거됐다고 해요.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곳곳에서 공중전화 부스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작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공중전화 대수는 약 3만 4천 대. 전국에 15만 대가 설치돼 있던 90년대에 비하면 많이 줄었지만 지도 어플로 검색해보면 길거리에도 지하철역 안에도 학교 앞이나 빌딩 안에도 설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의 공중전화 이용률이 특별히 높은 것도 아닌데요. 연간 사용시간이 대당 30분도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런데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은 한 해 수백억 원에 달해서 돈 낭비다, 자리만 차지하는 애물단지다 라는 소리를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공중전화를 없애지 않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걸까요? 그 이유, 전기통신사업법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법은 공중전화를 국민의 기본적인 필수 서비스로 규정하고 있어요. 일종의 통신복지 차원이죠.
국민들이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적절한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게 제공되는 그 의무 제공 사업자가 KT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로 중단할 수는 없고요.
따라서 KT 같은 통신사업자는 의무적으로 공중전화를 운영해야 하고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해도 바로 서비스를 종료할 수는 없다고 해요. 국민들에게 최소한의 통신권을 보장하고 재난 상황에 대비하려면 꼭 필요하다고 본 거죠. 130억 원대의 손실액은 통신 3사가 나눠서 부담하고 국가가 일부 보전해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영 손실이 큰 만큼 설치 대수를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기존에 설치된 부스를 추가적인 용도로 활용하는 방법을 모색 중인데요. 전기차 배터리 충전소로 활용하거나 현금 인출기를 설치하는 방법이 가장 대표적이고요. 작은 도서관, 택배 보관소 등으로도 쓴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공중전화 부스를 이색 커피숍으로 만들거나 1인 오피스 또는 클럽으로도 쓰고 있다고 하네요. 공중전화에 얽힌 추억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날로그 시대가 저물어가는 느낌에 조금은 아쉬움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